사용하고.
근데 나는 이제 아날로그 값을 받아오면 그거를 가지고 이제 공식을 넣어가지고 변환을 하고 막 그러잖아요.
네. 네.
그런 거를 제대로 적용하려면 처음에 잘 모를 때 적용하려면은 그 16진순이 뭔가 알아야 제대로 되고 내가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랑 내가 잘 했는지 뭐 이런 걸 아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를 보시면 이 워드 단위는 이 범위가 0에서 65,535까지예요.
어.
16진수라서.
65535.
네.
16.
거의 저희가 장비를 볼 때 레인지 값이 이 안에 들어오면은 이제 워드로 읽어오고, 네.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아, 너 32767인가? 그거 많이 들어봤는데. 32767 넘으면은 안 되고 그거는 32승이었던 것 같아.
이제 부호가 있는 경우에 이제 네.
2, 아, 32767. 아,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으면 32767이 맥시멈이라는 얘기예요.
네. 음수가 있으면 예, 워드로 따지면 이게
그게 16진수라서 그런 거예요. 그럼 32767은 16에 몇 승이에요? 아, 32비트라서?
16에 3승.
3승은 4096이에요.
네, 4승, 4승.
32767은
355362 16이 4, 4, 4승.
16승 비트가 아니라 2에 32승 아닌가?
그 16 곱하기 16 곱하기 16 16 곱하기 16 곱하기 16.
16 곱하기 16이 4승.
네.
네, 네.
아니, 그러니까 65535가 2에 32승은 아닌 거야?
예, 그렇게도
그렇게도 되죠. 2에 4승
그렇게도 되죠.
예,
아, 2에
곱하기 4에
이진수로.
예,
32승이든 16에 4승이든?
네.
예,
2에 32승, 16에 4승이 같은 값이니까.
네,
네.
근데 표현하기로는 이진수가 아니라 16진수란 얘기야.
네,
아, 워드로 표현 똑같은 거네?
워드는 네. 네.
아, 그러니까 16진수로 받느냐, 이진수로 받느냐, 그럼 이진수로 받아서 16진수로 표현할 수도 있는 거고,
네.
네.
계산해도 되고, 16진수 받아서 이진수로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이제 저희가 가져올 때 이제 변환하는 거나 이런 게 어려우니까
근데
음,
사실 워드로 받고 아날로그는 통상적으로. 그리고 DI는
워드로 받는 게 훨씬 짧으니까.
그렇죠. 네.
아, 아 똑같은 거 아니야? 이진수로 받나 16진수로 받나 똑같은 거 아니야?
똑같은데 자릿수가 32개가
어.
네.
되는 거랑
음.
그걸 넘어가면 이제 안 보이는 거예요.
4개가 되는 거랑 다른.
아, 얘가 아까 그 용석이가 X라고 표현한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럼?
그 0x라는 거는 16진수를 표현하는 거고 그 0x 다음에 나타내.
어, 어, 0x 자체가 16진수고, 그리고 뒤에 두 자리는 자릿수야?
네, 네.
16이 몇 승?
16진수를 표현하기 위한 수, 예.
10이 넘어가면 10부터 A, B, C, D, E 이렇게 해서 16진수로 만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10진수.
아, 나도 배운 것 같은데, 지금. 어렴풋해. 알았어. 이제 좀 궁금한 게 좀 풀렸어.
이거는 이거는 제가 장비를 설명해 드리려고 가져왔던 건데, 이거는 이 목사 제품의 Mgate 3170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ITU만 되는 장비를 가지고 serial 포트로 받아서 이 이더넷 통신으로 TCP로 conversion 해주는 장비인 거죠. 그리고 옆에 있는 장비는 5150이라는 장비인데, 이거는 옆에 거랑 좀 틀리게 뭐냐면 ITU로만 통신이 가능한 장비를 가지고 ITU 9핀으로 받아가지고 이 이더넷 포트로만 바뀌는 거예요. 통신이. 같이 serial 통신이긴 하죠. 근데 이제 그 케이블 방식이나 이제 포트만 바뀌는 거. 이더넷 케이블로 바뀌는 거. 9핀에서. 이것도 현장에서 실제로 많이 활용합니다.
나 예전에 저 장비 엄청 썼었는데.
이거를 왜 활용하냐면 지금 PC에 9핀 잭이 없기 때문에 사실 이더넷 포트로 사용을 해야 될 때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하고,
음. 그래서 옛날에 우리 HP만 9핀이 있어갖고 HP만 샀었는데 다 없어지고 나서는, 아니 계전기 RTU가 없어지고 나서는 안 샀지.
음.
그래서 이런 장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 게다.
그래서 잠시만. 그럼 좌측에 보면 오른쪽은 단순하게 이더넷 포트 이렇게 꼽는 것만 달라지는 거고 통신 방식 RTU 유지하는 거고요.
네. 그쵸. 네. 네. 네.
왼쪽은 변환 TCP IP로 변환시켜주는 거고요.
네.
아, 그대로라고?
네.
어.
이건 그대로입니다. 그냥 이거는 통신 방식 그대로예요. ITU.
그러니까 저 N포트라는데 CPU가 뭔가를 변환해서 하는 프로그램이 없는 거고, 여기 요 안에는 Mgate 안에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RTU를 받아 지가 알아서 TCP를 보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음.
이것도 저희가
그럼 그런 프로그램 같은 걸 이름을 뭐라고 불러요? Mgate 안에.
MGate가 프로그램이에요.
Mgate, 게이트 프로그램.
네. 네. 그리고 이거는 Mport라는 프로그램이 따로 있고, 이 두 개를 같이 이제 혼용해서 쓰죠, 저희가.
아, 그러니까 포트 번호를 붙여서 올려주는 거네.
네.
포트는. 아.
맞아요. 이것도
저 부분은 OCI 7year에서 저 제일 마지막에 중간에 장비 정도 부분? 예, 물리적인 부분.
물리적인 부분에 해당되는 거죠. 네. 이거를 보시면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설명해 드릴 게 통신 연결 구조를 설명해 드리려고 제가 좀 만든 건데, 이 ITU라는 serial은 daisy chain이라 그랬죠, 아까 전에. 이렇게 옆으로 점프하고 옆으로 점프하고 옆으로 점프하고 또 이렇게 daisy chain 형식으로 각자 이렇게 연결을 해서 막단에 있는 거에서 PC로 가는 형식으로 대부분 사용을 하고, 장비를. 그리고 이 TCP 같은 경우에는 허브 쪽으로 이제 한 가닥씩 가죠. 한 가닥씩. 무조건 다 한 가닥씩 가는 거고, 이 IJ45라는 이 이더넷 포트를 사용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최대 거리는 100m다. 100m고 이 ITU는 최대 거리가 1.2km다. 근데 다만 이 TCP에서는 이 이더넷 스위치를 늘리면 늘릴수록 계속 무한대로 연장을 할 수 있다. 케이블 거리를. 그리고 속도도 이게 TCP가 1000배에서 10,000배 정도 더 빠르다 라고 생각하시면, 이것만 기억하셔도 사실 오늘 교육에서 제일
음. 음. 1000배였던지 나도 몰랐네. 1000배라는 생각을 안 해봤어.